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웅변학원을 좀 다녀야겠어요.
<laughs> 이제 와서요?
바, 어, 발음이 안 돼.
<laughs>
무슨 영어도 아닌데 한글도 잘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읽으셨어요.
어.
네.
아무튼 네.
한국 영화의 퀄리티를 한 단계 올려놨다고 평가받는 이 영화 올드보이. 오늘은 사실 저희의 발골도 한 단계 올려놓, 상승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좋습니다.
어, 새 지평을 열었다고 봅니다. 어.
오늘은 이, 저희 세 남자가 이 영화의 명장면을 골라보고 또 이 영화를 한 줄로 요약해보는 시간, 그리고 또 특별히 오늘은 이 소장님께서, 이, 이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시는 이 추천곡까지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명장면 얘기부터 저희 둘이 한번 해볼까요? 일단.
어, 우리 뭐 그쵸. 마지막은 전 이 선생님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아, 네네. 명장면 얘기부터 뭐 저부터 해볼까요?
뭐, 네, 뭐, 네,
저는 일단 이 영화의 클라이막스, 모든 음. 비밀이 다 밝혀지고, 아, 오대수가 막 우진이한테 빌고 교가 부르고 이러면서 막 애걸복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우진이가 그걸 보면서 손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어? 우는 건가? 같이 우는 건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웃고 있는 거였던 그 반전의 장면을 명장면으로 꼽았습니다.
아, 아, 그 장면 인상 깊죠.
왜냐하면 저는 이 장면이야말로 이 영화의 종착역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수-, 우진이의 복수의 종착역이죠.
음, 아,
오대수에 대한 이우진, 이우진의 복수가 완료된 순간은 우진이가 대수를 십오 년 동안 가둔 순간도 아니고 풀어준 순간도 아니고 오대수가 혀를 자른 장면도 아니고 저는 바로 여기라고 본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오대수에게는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인 때를 그냥 한순간에 코웃음으로 비웃어버리는 순간, 남의 일로 치부하고 전혀 일말의 동정이나 공감도 표시하지 않은 바로 이 행동을 하려고 우진은 그동안 그 수많은 나름대로의 노력과 고생을 해오지 않았을까 하는 거죠. 반대로 대수 역시 어린 시절에 우진이와 수아한테는 이 절체절명의 비밀을 아무 생각 없이 발설한 거고, 그러고 나서 또 까먹기까지 했던 거니까요.
그쵸.
이 영화의 주제의식이 완성되고 있는 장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우진이의 웃음 장면, 손수건 웃음 장면을 명장면으로 꼽아봤습니다.
음, 재밌네요. 저는 우진이가 우는 장면을 명장면으로 꼽았거든요.
아, 또 재밌는 또 이런 대비가 정확하게 어떤 장면이었죠?
그 마지막에 자살하기 직전이었던 것 같은데 우진이가 윤진서의 손을 놓는 장면을 생각하잖아요.
직전에. 네. 네.
그러면서 수아를 놓고 나서 오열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그 장면의 유지태의 연기가 저는 정말 좋구나.
음. 네.
완전히 완전히 유지태가 연기를 정말 잘하는 배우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에 봤고, 음.
맞아요. 네. 어, 저는 그 장면의 힘으로 유지태 씨가 지금까지 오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 이천이 년 영화였나요?
정말. 네.
이천일 년 영화였나요? 우리가 작년쯤에 발굴을 했었던 봄날은 간다에서의 상우와 이 우진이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차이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봄날은 간다. 네. 음. 그쵸. 같은 배우라고 말하기 힘들 정도의.
예. 그리고 주유소 습격 사건으로 아마 유지태 씨가 좀 주목을 받았던 걸로 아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유지태라는 배우의 연기력에 대해서 크게 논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관객의 입장에서.
네. 네네. 맞아요. 네네.
그렇지만 아주 훌륭한 어, 연기의 궤적을 쌓고 있었구나, 이력을 쌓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 장면에서 우진이가 받았던 그동안의 고통과 수아를 향한 미안함과 이 모든 감정들이 그냥 누구나 다 쉽게 울 수 있는 장면이겠지만 우진이의 연기가 너무 저는 좋았기 때문에 순전히 유지태의 연기력 때문에 아, 이번에 그냥 명장면으로 꼽아봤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좀 연기가 좋았다. 아, 그런 게 명장면이죠. 네.
근데 좀 신기하네요. 제일 많이 나온 사람은 오대수고 그렇지만 오대수는 계속 대충 수습만 했었던 거고 장면은 우리는 우진이에게 남아있었다는 게 어,
네. 어, 맞아요. 명장면은 다 우진이한테 집중돼 있으면서 한 명은 웃음, 한 명의, 한 명은 눈물.
눈물로 또 잡았다는 것도
웃어라, 뭐, 세상이 함께 웃을 것이다. 웃어라, 너 혼자 울게 될 것이다.
와, 진정한 주인공은 우진이었나?
네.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 두 남자의 명장면이었습니다.
이 선생님께서는 혹시 명장면이?
저는 초반, 영화 초반에 등장하는 자살남의 넥타이를
네.
아,
어, 잡는,
어, 상당히 감각적으로 연출된 뭔가 뮤직비디오 같기도 했던 장면으로 기억,
네. 그쵸.
그쵸, 그쵸.
기억하는데.
근데 이제 요, 요 장면이 왜 좀 그 저한테는 많이 와닿냐, 와닿다라기보다 좀 이게, 어, 이 영화에 대해서 약간 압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인상적. 어. 네, 네. 네, 네.
왜 사람이 이제 자살하려고 하면 뛰어가서 뭔가 다리를 이렇게 잡는다던가 움켜 잡는다던가, 그러니까 뭐 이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웃도리를 이제
음. 네. 자켓을
그쵸.
잡아가지고 빨리 이제 그 안으로
잡던지.
그렇죠.
끌어들여야 되는데 넥타이를 잡아서 살려주는 것도 아니고 죽지 못하게, 아직은 죽지 못하게 이제 만든단 말이에요.
음. 네. 어.
어,
네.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의 넥타이를 잡고 이제 이 사람이 사느냐 죽느냐를 통제하는 거예요.
네. 그 순간.
어.
네.
근데 이 사람이 왜 죽고 싶어 하는지 그런 걸 오대수는 궁금해하지 않거든요.
궁금해하지 않죠. 네.
내 이야기를 듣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음.
이걸 이제 이, 이우진의, 아, 이우진이 원했던 오대수의 모습이 아닐까.
그러니까요. 와, 그러네요.
아,
진짜.
아.
그러네요.
자기의 어떤 분신, 자기가 만든 이제 몬스터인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장면이 그거를 여실히 좀 보여주고 있지 않나.
보여주는 이유진의 의도대로 육성된 몬스터의 행태를 보여주는.
어, 그쵸, 그쵸. 예.
네, 저희 세 사람의 명장면 이야기까지 나눠봤고 다음 순서는 한 줄 평. 저희 둘이서 한번 한 줄 하나씩 식구를 읊듯이 한번 또 읊조려 볼까 싶은데, 음, 조, 아, 그러실래요?
이번엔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우리 조세프님은 이 올드보이라는 명작에 대한 한 줄 평 어떻게 요약하셨을지 매우 궁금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했습니다, 사실.
네.
이전의 한국 영화를 모두 올드보이로 만든 한국 영화 와이비의 시조새라고 잡았습니다.
어. 어. 오, 나랑 관점 비슷하다.
네.
어, 정말 쓰신 그대로의.
네, 네, 네.
네.
올드보이는 올드보이가 제목은 올드보이지만 문법은 너무 새로웠고 그 당시의 관점에서 보자면, 하지만 또 지금에 있어서는 그 문법이 이제 너무 주류가 됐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당시로는 감각적이고 파격적인 영화였다라는 생각이.
네. 네. 음. 네, 그쵸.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요 얘기 바로 이어가지고 제가 제 한 줄평 그냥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네.
거의 비슷한 관점이라서 이렇게 써봤습니다. 올드보이를 올드무비로 밀어내면서 그 동력으로 한국 영화는 우뚝 성장해왔다 라고 달아봤어요.
어.
저희 관점이 거의 비슷한 느낌.
제 한 줄 평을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뭔가 이 영화 오랜만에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각보다 조금 지금 보니까 약간 식상, 식상한 거예요.
음.
주객 전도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올드보이가 식상한 게 아니고 올드보이 이후에 나온 모든 한국 영화들이 다 영향을 받았다 보니까 이제 와서 다시 보니까 조금 익숙하게 느껴지더라. 그 정도로 기념비적인 작품이라는 생각을 오히려 이제 약간의 익숙한 느낌들 속에서 되새겨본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다는 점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이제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 코너예요. 추천곡 시간. 이 영화와 어울리는 노래를 한번 선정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단 한 곡의 이제 노래를 골라보는 시간인데, 평소에는 원래, 어, 조세프님께서 원래 그 선곡 디제이 담당을 하다가 오늘 그 부담을 잠깐 내려놓으셨어요.
너무 좋네요.
<laughs> 이거, 이거 코너 별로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번 영화 거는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생각이 잘 안 나더라고요.
<laughs> 네. 아, 힘들, 힘들지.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 선생님께, 네, <laughs> 저희 이상 선생님께 이 추천곡 시간을 좀 부탁을 드렸어요.
발골무 담당.
근데 잠깐 저희 쉬는 시간에 음악 얘기도 좀 나누긴 했는데, 우리 이 선생님은 어떤 음악을 좀 좋아하세요? 일단 음악 얘기부터 해보면.
저 다양하게 좋아해요.
아,
트로트는 조금 잘 안 듣는 편인데 트로트는 저희 와이프가 <laughs> 좋아하고
아, 네. 어, 요새 뭐, 뭐 열풍이죠. 아.
그 그거 외에는 좀 다양하게 듣는 것 같아요. 예,
아하.
아, 근데 저는 이제 저 사카모토 류이치를 최근에 뭐 이제 논란도 있고 뭐
예.
그렇죠.
얘기가 나와서, 근데 진짜 류이치 사카모토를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기도 하고.
네.
저희 우상, 젊은
아, 저,
어.
시절부터의 우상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저의 인생에 진짜 영향을 준 사람이거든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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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구나. 이런 이상 선생님께서 이 올드보이와 엮을 수 있는 추천곡이랄까, 뭐 이, 이 영화와 어울리는 음악을 골라주셨는데, 아, 어떤 곡을 고르셨을지
그렇죠. 어, 정말 기대돼요.
아니 근데
어, 어,
아예 감도 안 잡혀.
저는 아니 저는
어,
네.
어, 어.
그 왜 전에 인터스텔라
네네네.
네, 네, 네.
이제 진행할 때 그때도 저한테 이제 선곡을
에,
맞아요. 네.
부탁하셨거든요.
에, 에,
근데 이제 그때 이게 방송 이제 녹음하고 나서 좀 후회됐던 게
어, 어, 어.
아, 네네.
그 조세프님하고는 이야기를 나눴었던
네.
네, 네, 네.
부분인데 그때 이제 저의 과거를
예, 예,
네.
캐시면서 그 댄스 파티 이야기를
예, 예.
아.
아, 네.
꺼내시면서 어떤 곡에 맞춰 춤을 췄냐,
제일
아.
왈츠? 막
재밌었던, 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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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셨던 거예요.
예.
<laughs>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이제 마무리곡 그 선곡을
네.
네.
그 Fly to the Moon이었죠?
맞아요.
네, 네.
어, 그, 그걸 선택한 걸 너무 후회가
네, 네.
아.
되더라고요.
음,
왈츠곡을 고를 걸.
아, 아, 오히려 그 조세프님의 그거에
아, 음,
어, 음.
맞춰서
네.
근데, 근데 이번 올드보이 선곡은 뭐 다른 추천곡이 아니고 라스트 왈츠를 들어야 되는 거 아닐까 싶어요.
더 감겨줄 걸. 음. 어, 왈츠, 음. 네. 오.
음,
올드보이 주제곡?
아.
그거 말고 오늘, <laughs> 오늘 뭔가 이게 다른 어떤 곡 선정은 무의미하지 않을까.
음, 음. 아, 약간 좀 쉽게 가는 느낌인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올드보이 오에스티에서요?
<laughs>
그쵸?
어, 아, 그렇게
어,
<laughs> 아, 나 이렇게 난 너무 심각하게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어, 어.
생각하진
아니요,
아니, 발,
않았는데.
빨리, 아니, 빨리, 빨리 지금 생각해 보세요. 빨리 뭐 류지 사카모토도 좋고.
<laughs> 나 그래서 저 <laughs>
발골 잘해놓고.
어.
아니, 나, 아니 나는 그래서 이렇게 지난번에 왈츠곡을 못 골라서
아니, 빨리 막.
어.
아.
이번에 어 이렇게 올드보이도 라스트 왈츠라는 곡이 있네.
그, 그게 멜로디가 어떤 노래였죠? 따, 아, 다다다다다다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유- 이상하게 혓바닥이 길더라고.
어.
뭐, <laughs> 뭐 왈츠가 왜 나와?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어, 그러니까 이건 마치, 어, 대한민국 하면 어떤 노래가 떠올랐어 했을 때 애국가를 가지고 온 거야.
그, 아니면 아리랑이나. 어.
어, 뭐 이런 느낌으로. 아, 빨리 지금 생각해 보세요.
아,
뭐, 뭐, 뭐 효녀 가수 현숙도 좋으니까 <laughs> 올드보이랑 어울리는 노래로 효녀 가수 현숙 어떠세요?
올드보이랑 <laughs> 좋아요.
Happy Happy Day 이런 거. 아니 뭐,
어제 좀 나름 진, 진지했는데.
아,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그게 뭐 저희가 그 노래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나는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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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희가 그 룰을 제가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아,
예, 예.
그 영화에 삽입되어 있는 곡을 쓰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어, 다른 곡을 하는 건데.
그리고 가급적이면 그 영화가 나온 해에 나온 뭐 노래면 더 좋고.
예. 근데 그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생각이
아,
네.
들었어요. 저는 이 영화 보면서 올드보이가 워낙 파격적인 영화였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근데 외국에 이런 영화가 없었던 건 아니라고 좀 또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네. 어, 어, 네네. 그럴 수 있죠.
올드보이 같은 영화들이.
네.
그래서 서태지가 생각이 많이 났어요. 음.
아, 뭔가 룰을 깨고, 음.
아, 룰 깨고 우리나라의 어떤 새로운 그 어, 문법을 이렇게 만들어냈던 것처럼 한국 가요에.
문물을 전파한. 어.
그래서 이천삼 년에 서태지는 못 찾겠고, 저는 오히려 뭐
네. 네, 네, 네. 그냥 난 알아요로 가는 거야? 아니면?
난 알아요를 하려고 했는데 시대유감?
네.
약간 이런 음악이 잘 어울리지 않을까?
아. 어, 음, 네, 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긴 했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내가 어디 가서 심리상담센터 소장님한테 이렇게 하는 거라고 막.
아니 근데 라왈은 좀 그랬어.
어. 그러니까.
시대유감 갑시다.
네, 좋습니다.
또 마지막에 느낌 또 굉장히 유감스럽게 또. <laughs>
<laughs> 지금까지 공든탑을 왈츠 한 방에 그냥 세 박자로 그냥 무너뜨려 버리는 이런 게 또 저희 방송 다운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저희 호우시절 나름대로 특별한 도전을 해봤던 너무 재밌는 진짜 날이었고, 저희가 오늘 저희 녹음하면서 사상 처음으로 녹음 시간 연장했습니다.
어, 제가 이런 말씀 잘 안 드리는데 저희가 늘 좀 그래도 나름 정돈되게 하려고 노력했었잖아요.
오늘 스튜디오. 네.
어, 근데 약간 찐텐이었어요.
네네, 그쵸.
들으면서 저는 어, 너무 재밌었고
아, 너무 재밌었고 저희가 막 실제로 그런 반응도 나오기도 했지만 저희 두 명이 어떤 관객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 진짜로.
이 이상 선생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올드보이라는 이 특별한 영화를 아주 정성스럽게 발굴하기 위해서 이상 소장님을 모시고 이 영화에 달려들어 봤던 시간이었습니다. 이 선생님 오늘 녹음 어떠셨어요?
저 너무 즐거웠어요.
아,
예. 지난번에 제가 긴장을 너무 많이 한 것 같고,
아 정말요?
지난번엔 사실 재밌어 보이시지가 않았어요.
야, 어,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
어. 우, 우리가 구십삼 점 일이 그렇게 막 재밌진 않잖아요.
예.
<laughs> 네.
구십삼 점 일 너무 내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어, 와이프가 아침에 막 틀어놓고.
네, 저도 그래요.
어, 음, 음.
네.
아, 근데 저는 뭐 클로징 멘트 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겠습니다.
아, 네.
예.
조세프님 오늘 그러면 이 녹음은 어떠셨어요? 이 녹음 현장.
어, 녹음 현장 너무 즐거웠고 배워가는 게 있네요.
네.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저 진짜.
어, 그리고 저는 클로징 멘트가 사실 이거예요.
이,
또 나오세요. 어, 또 합시다.
아, 어, 저희 진짜
아.
아, 불러주세요.
또, 아, 정말요?
주, 아니 주 칠 일 하셔서 너무
<laughs>
네.
바쁘신 걸 제가 알거든요.
네.
그래서 그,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섭외하는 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여러분 댓글로 <laughs> 네, 소환해 주세요, 진짜.
매번은 못 하더라도. 네. 어, 진짜 또 나와주세요라고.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가 다음 영화를 아직 정하지 않았는데 다음 영화 소장님 혹시 좀 생각나는 영화 있으세요?
뭐, 뭐 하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소장님 그러면 우리가 맞춰드리자.
<laughs> 그러자.
약간 우리 이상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감독이나 여, 영화나 뭐 이런 거.
두 가지 안이 있어요. 하나는 다음에 같이 하시고 싶은 영화를 해도 되고, 아니면 같이 못 하시면 우리 두 사람이 했으면 하는 그냥 소장님이 원하는 영화 추천해 주시면 계절과 관계없이 하겠습니다.
네. 음. 아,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냥 생각나는 영화 그냥 말씀 주셔도 되고요.
네.
저희가 되게 고정관념인데, 어, 우리 소장님한테는 뭔가 막 굿윌 헌팅이나 자꾸 이런 영화들이 생각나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막 그 다음에 그 로빈 윌리엄스 나오는 그런 좀 훈훈하고 이런 영화들 있잖아요.
네. 그치, 그치. 네.
근데 오늘 보니까 올드보이 이런 것도 금자씨 한번 갈까요?
아, 아, 기똥차네요, 근데 진짜.
네. 아니면,
그 굿윌 헌팅은 워낙 심리상담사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어,
아, 아, 아.
책도 많이 쓰는 그런 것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히려 소장님 입장에서 좀 식상하실 수 있는 그 이런 건 어떠세요?
그럴 수 있겠죠. 어.
결혼은 미친 짓이다 이런 거.
어, 유아 감독,
예, 예.
어.
어, 좋아요. 어, 유아,
어, 이런 거.
오.
그 유아 감독 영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근데 결혼은 미친 짓이다도 조금 문제작이잖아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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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으로 또 먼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목부터도 그렇고. 아, 그런가요? 어.
말죽거리 잔혹사도 유아 감독인가?
그쵸.
어, 맞아요,
예.
그쵸.
맞아요. 네.
어.
음, 유아 감독 거 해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음.
아, 유아 감독 것도 좋을 것 같고, 진짜로 저는 오늘 영화가 너무 좋아서, 어, 소장님이 언제 나오실 수 있을지 모르지만 박찬욱의 시리즈를 계속 이 선생님이랑 한 그 삼 부작이나 복수 삼 부작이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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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장님과 함께. 음, 음. 아, 아, 복수는 나의 것을 만약에 한다면 또 어떤?
어, 복수누나 이것도 재밌을 것 같기는 한데
네.
네.
약간 이게 겹치는 부분들이 있는 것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맞겠다.
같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렇겠다. 네.
그, 그리고 이제 친절한 금자씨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저는 다시 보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박찬욱 감독이 타란티노 감독에게 너무 칭찬을 좀 받고 싶었나?
네.
인정을 받고 싶었나?
어, 아, 이런 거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서 어, 조금 이게 재미없게 봤었어요.
좋다. 네. 어허.
아, 그러면 박찬욱을 했으니까 봉준호로 해볼까요?
예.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음.
어.
어, 봉준호 감독은 유심히 보실 것 같은데, 뭐 기생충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네.
막 반복해서 보기보다는 다 한 번씩은 봤던 것 같아요.
어,
어, 좋아요.
그, 그, 근데 이제 그것만 못 봤어요.
기생충.
플란다스의 개.
아, 저도 그거는 못
음.
예.
봤어요.
근데 플란다스의 개를 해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 예.
어,
어.
사람들이 이게 봉준호 감독 좋아하는 사람들은 플란다스의 개를 항상 언급을 하기
네. 아, 그래요? 어.
오늘 약간 자각몽 같은 것 같은데, 좀 고양된 것 같은데, <laughs> 하강이 있을 것 같은데.
때문에
아니면은 박찬욱 감독도 신작이 나왔는데 그 신작에 대해서 뭐 다 같이 보고 그냥
네. 어, 다 같이 보고 이야기해도 음,
네, 해도 좋고
가볍게 그냥 썰을, 그러니까 한 삼십 분 정도만 해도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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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고 영화는 살추 같은 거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살추가 뭐야?
살, 살인의 추억.
살인의 추억.
음.
아, 아, 나 무슨 살치살 얘기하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살.
아, 근데 너무 오늘 감사했습니다, 진짜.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근데 두 분은 내 예전 에피소드에서 나는 솔로 이야기를 할 때
네.
네,
네.
굉장히 활기가 <laughs>
네,
저, 저 진짜 너무
활기와 에너지가 느껴지거든요.
네, 네.
재밌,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어, 나는 솔로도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아, 나는 솔로를요?
좋다, 좋다, 좋다.
대박.
대박. 하시죠.
어, 나는 솔로, 그러니까 나는 솔로의 프로그램 전체에 대해서 좀, 근데 소장님도 보세요, 그 프로그램?
아니요, 보지는 않았는데 지나가는 짤들로 많이 봤어요.
네. 아, 그러면 저희와 함께.
근데 이게 그런 걸 이야기해봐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요.
아,
너무 재밌죠. 저희는 그거는 그냥 지금 바로 녹음하셔도 돼요.
어.
<laughs> 네. 지금 당장 들어갈 수 있어.
늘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진짜.
네, 항상 엔진을 켜두고 있죠.
아, 저희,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베리에이션이 넓네요.
네, 그러네요.
저희가 소장님이 워낙에 일정이 바쁘시고 하니까 다음 이 뭐 작품이 될지 티비 프로그램이 될지는 모르지만 그걸 맞춰가지고 다음번 한 번 더 모시는 걸로.
어.
저희 저는 두 분 이제 선택한 그 뭐라 그러죠?
네.
선곡이 아니고
네.
네,
작, 선작?
그
뭐.
네, 네.
선작 중에 선물이 되게 카운터였어요.
네.
전 정말 재미없게 본 영화인데 오, 막 깔아내리더라고요.
아. 네. 어, 오.
<laughs> 방송에서.
오. 아, 그러니까 이게, 예, 아, 그러니까 그걸 좋아하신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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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버, 그 커버하는 범위가 어,
<laughs>
음, 음.
생각보다 굉장히 유연하시구나, 두 분이.
음. 아, 아이고, 뭐 또 이렇게 덕담도 해주시고.
음, 예.
그러면,
그래서 이제 그 뭐 드라마를 해봐도 되고 어, 나는 솔로도 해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좋죠. 너무 좋죠.
음.
아, 선생님 드라마도 많이 보세요?
저 아까 이제 초반에 언급하셨던 우리들의 블루스 끝까지 아직 보지는
예, 예. 해방일지라든지.
네,
못했는데
예.
네,
해방일지는 끝까지 보기도 했고.
예. 예를 들어서 조세프한테는 그런 연애시대 정도에 해당하는 뭔가 인생 드라마 이런 것도 있을까요? 소장님의 인생 드라마.
제 인생 드라마요? 그때 이제 인터스텔라 했을 때 이제 잠깐
네.
네.
이야기했던 건데 드라마 파일럿.
아, 네네네.
아, 맞아요. 그때 하셨죠.
저 어린
아.
네.
시절에 약간 이게 뭔가 저에게 에, 좀 꿈과 희망을 <laughs>
네. 꿈과 희망을. 네.
음.
줬던 <laughs> 어, 그런, 그런 드라마의 어떤 시작이지 않았을까,
어.
날아오르는.
파일럿이. 거의 뭐 비슷한
음.
어허.
시리즈 있잖아요. 질투,
네.
그쵸.
뭐 또, 어, 음,
트렌디 드라마라고 하죠, 저희.
뭐 걸어서 하늘까지 뭐 그
그치.
어, 맞아요.
어,
당시에 있었던. 네.
맞아요.
어, 목욕탕집 남자들 뭐.
음.
어, 네, 네.
어, 그거 조금 약간 결이
네.
음, 아, 이게 다르기는 하지만.
다르지 않나 싶은데.
예, 예.
아.
뭐 어쨌든 너무 옛날에서 못할 것 같네요. <laughs> 네.
<laughs>
그, 예, 그건 됐고요.
어, 연애시대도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laughs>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연애시대는 굉장히 재밌는 드라마죠.
아, 이렇게 근데 그 소장님을 저희가 잘 활용하려면 여러 가지 비밀과 코드와 뭔가 그런 상징들이 있는 작품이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 그게 아니면 나는 솔로처럼 여러 인물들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뭔가 드라마를 만들어주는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좀 더 고민해 볼게요.
음. 그 관계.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뭐, 어, 영화 발골 채널 호우 시절이라는 네이버 카페를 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안 꾸며져 있고 공지글 하나 올라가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회원은 두 명이에요. 저랑 원우 씨.
네. <laughs>
<laughs> 근데 조, 네,
제가 꼭 가입할게요.
네.
조쿠나와 원우 씨 두 명인데 어, 아무것도 안 썼고, 다만 저희가 그 이걸 왜 열었냐면 소장님 같은 분이 한테 기대고 싶어서예요.
네. 근데 우리도 아무것도 안 썼기 때문에 아직은 뭐 와달라고 말씀드리기도 뭐한데. 네. 어.
여러분들께서 저희 두 사람은 엄청 많이 떠들잖아요.
네.
그래서 어, 사연 같은 거 보내주시면 소장님이 다 답변은 못 해주시겠죠, 당연히.
음. 네, 네.
근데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나중에 저희가 모신다거나 혹은 뭐 댓글이나 이런 걸로도 조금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부분들을 답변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사전에 의논되지 않은 이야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네. 네, 그래서 근데 오늘 얘기가 전 너무 매력적이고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진심으로.
좋습니다.
아, 이 정도 거리감으로 보는 게 좋은 것 같긴 하다. 그래서 <laughs>
<laughs> 야, 너도 똑같다니까. <laughs> 좋습니다. 저희가 또 정확하게 언제가 될지는 알 수 없지만 다시 또 이상 선생님 모시고 말씀 나눌 날 발골 함께하는 세 남자의 방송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꼭.
감사합니다.
우리의.
호우시절.